금동이 운동 끝났으니까 고기 먹어야지. 자, 등뼈 여기다 놓을게. 먹어. 등뼈 먹어. 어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아이 먹어 먹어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꼬랑지 좀 봐. 아이, 저 오토바이 고쳐야 되는데 언제 고치냐. 아, 줄 거야. 줄 거야, 다니야. 기다려. 금동이 좀, 금동이 먹는 거 좀 찍고. 금동이 먹고 있어. 다른 애들도 주게. 아유, 맹수다, 맹수. 맹추가 아니라 맹수. 응? 자, 먹고 있어. 아, 그럼 쟤네도 찍자. 어, 번개 들어가. 그렇지. 들어가, 들어가. 왜 또 나? 번개 들어가. 들어가자. 번개 들어가자. 얼른. 어, 고기 먹어야지. 얼른 들어가. 얼른. 그렇지, 그렇지. 자, 제일 어른부터. 자, 번개야. 자, 번개 먹어. 아, 이게 아유 안 들어간다. 아유, 잠깐만. 아유, 잠깐만, 이게 안 들어간다. 아유, 이거 어떻게 넣지? 자, 잠깐만. 자, 심바, 번개, 천둥이. 자, 설아, 설아 먹어. 어. 자, 보라 먹어. 자, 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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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. 오리, 오리. 아이고, 잘 먹네. 오리가 받아 먹을 때 제일 제일 귀여워. 자, 해보자. 아이고, 뛰느라 힘들어. 못 먹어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, 힘들어. 천둥이. 심바. 심바도 맹수지 뭐. 아, 심바는 맹추. <laughs> 나의 사랑, 나의 심바. 아우, 소리 좀 봐. 자, 오늘 저녁엔 심바가 나와 있을 차례네. 그리고 보니까 우리 보라. 보라 먹는 걸 보라. 딱, 응? 두 손 딱 받치고. 또 비슷한 비슷하게 먹는 녀석이 있어요. 우리 오리.
인상 좀 펴, 설아야. 설아 인상 좀 펴. 얘는 이렇게 그 고기부터 다 발려 먹고, 아니 얘는 되게 늦게 먹어 하여튼. 다니 왜 보여주기 싫어? 보여주기 싫어 임마? 설아 다 먹었어? 설아 이리 하나 더 먹어보자. 얼른 얼른 가져가. 우리 머리, 우리 머리, 우리 머리. 자, 저 번개 아직도 힘들어서 못 먹고 있어. 숨 차가지고. 우리 보라. 자, 다들 맛있게 먹어라. 응? 자, 우리 심바 볼까? 아우, 심바도 저거 고기를 만두 속을 만들어놨네. 얼마나 씹어냈는지. 이제 먹기 시작하는구만. 한숨 돌렸네? 천둥이 거의 다 먹었다. <laughs> 코미디예요, 아주 그냥. 어? 개그맨을 해라 그냥. 아이, 잘 먹네 우리 보라. 누가 보라가 천천히 먹는다 그랬어. 이렇게 빨리 먹는데. 자, 그러면 등뼈 먹방 여기서 끝. 운동 끝나고 하나씩 먹는 게 제일 맛있지? 끝.